지하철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대중교통 수단입니다. 하지만 신중하게 정해야보니 역명 결정에 엄청난 논쟁이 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지트즈 노선과 경강선 전철이 만나는 전철역인 성남역이 있습니다. 성남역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개통한 지하철역으로 분당신도시와 판교신도시 사이에 위치한 역으로 이 역은 지역 주민들끼리의 역명 싸움이 심했던 편입니다. 성남역은 분당신도시와 판교신도시를 모두 아우를 수 있어서 밀었으며, 하지만 이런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분당역을 밀어서 치열하게 투표하였습니다. 성남역은 지역 주민 분들끼리의 싸움이었다면 이번에 알아볼 역은 양 지자체 간의 갈등으로 인해 역명을 정하기 어려웠던 역이었습니다. 바로 남위례역으로, 남위례역은 위례신도시 남부에 있는 서울 지하철 팔 호선의 정차역이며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국내 최초의 트램 위례선 트램이 정차할 예정입니다. 위례신도시는 북서쪽에는 서울시, 북동쪽에는 하남동, 남부는 성남시가 경계에 있어 굉장히 독특한 조합입니다. 이 역의 가명은 우남역이었습니다. 우남역은 역 앞에 위치해 있는 도로인 우남로에서 따온 가명이지만 우남로는 서울시의 헌릉로에 통합되어 가명이 폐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성남시민을 대상으로 이천이십 년 역명 공모를 하였습니다. 결국 서울시는 지역 특성과 주민 선호도 등을 고려한 남위례역을 제안하였습니다. 최종 역명으로 남위례역으로 확정되었으며 위례역, 우남역이 혼동하여 아파트에 사용되었습니다. 지금은 변경되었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역명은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다루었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대구 지하철 일 호선의 하양역 연장 노선입니다. 하양역 연장 노선 세 개의 역이 대구 한의대병원, 부호경일대호산대, 하양대구가톨릭대역으로 선정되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특히 타당한 이유 없이 지명과 대학명을 같이 붙여서 써서 지역 주민, 대학교 학생들에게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일 호선의 행선 안내 시스템에서도 글자 수가 길어 잘리는 문제가 있었기에 경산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부호경일대 호산대역을 부호경일대 호산대역으로, 하양대구가톨릭대역은 하양대구가톨릭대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다만 대구 한의대병원역은 기존 역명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역명을 확정하기 어려웠던 역을 대표적으로 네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지하철 역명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대중교통 수단이다 보니 직관적으로 역명을 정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하거나 정하기 힘들었던 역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세전대중교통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